안녕하십니까. 롱테이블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연세대학교 철학과 이승종 선생님 모시고 롱테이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올 중반쯤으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중반쯤에 롱테이블의 그 서막을 이승종 선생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당시에 이제 어, 그 당시에 막 이제 따끈따끈하게 나온 역사적 분석 철학이라는 책을 테마로 해서 이런저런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었는데요. 요새 선생님께서 워낙에 어, 정력적으로 이 연구활동을 진행하고 계셔서 지난 팔월 말에 어, 또 새로운 책을 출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제에 또 한번 모시고 싶던 차에 뭐 이런저런 일이 겹치고 해서 이제야 선생님을 모시고 이제 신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선생님께서 출간하신 책의 제목은 철학의 길이고요. 대화의 해석학을 향하여라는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어, 이 책은 사실은 굉장히 독특한 포맷입니다. 하나의 연구서와 같은 그런 내용은 담고 있지만 그 형식은 어, 대화를 담은, 마치 플라톤의 대화편과 같이 대화로 이루어진 책입니다. 어, 이 대화의 상대자는 그 선생님의 그 연세대학교 철학과 제자이신 윤유석 씨와의 그 대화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두 분이 굉장히 그 어, 심도 있는 어, 대화를 나누는데, 또 하나 재밌는 것은 그 대화의 주제가 이승종 선생님께서 출간하신 일곱 권의 책을 주제로 해서 대화를 어, 이어나가고 그것을 이제 구성해서 책으로 담았습니다. 매우 사실은 새로운 시도인데, 어, 선생님께서 이 책에서도 말씀을 하시지만 어, 대화가 사실은 철학함의 하나의 본질적 수단이 아니냐, 혹은 수단을 넘어서 대화 자체가 하나의 철학의 목적이 아니냐 라는 어떤 그 선생님의 철학관에 걸맞은 어, 그런 포맷이라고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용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난삽할 수도 있는 내용인데 굉장히 재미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여기 이제 윤유석 씨의 질문도 상당히 어떤 풍부한 준비와 어, 내용을 가지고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이제 저자가 자신의 저서에 대한 어떤 그 코멘트를 직접 한다는 점에서 매우 생동감 있는 그런 대화들이 오고 갑니다. 그래서 이 책은 그 세창출판사에서 출판이 되었고요. 어, 오늘은 이 책을 중심으로 이승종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승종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춥지 않아서 그 제가 너무 추울까봐 오시는 길이 힘들까봐 걱정도 좀 했는데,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런데 아주 뭐, 어, 날씨가 푹해서 좀 다행스럽다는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네.
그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저희가 그 대담을 시작할 때 보통은 이제 시작이라는 제목에 어, 어떻게 이제 철학에 입문하시게 되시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떤 식의 어떤 경로 혹은 배경으로 여기까지 오셨는지를 간략하게 이제 훑어보는 그런 꼭지가 있는데, 그거는 사실은 지난번에 상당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어, 이 책에 좀 집중해서 어, 말씀을 좀 나눠봤으면 합니다. 이 책을 기획하시게 된 어떤 계기나 의도 혹은 동기가 있을까요?
네, 이 책은 어, 제가 출간한 다른 책들과는 달리 어, 우연의 산물이죠.
음, 음.
어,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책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어, 이천이십이 년
음.
가을이었는데 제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어요. 그 연세대학교의 그 동문 재상봉 행사, 네, 그 대표님으로부터 그 전화를 받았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졸업 오십 주년을 맞은 그 연세대 재상봉 동문들을 대표하셔서 그, 그 재상봉 동문 일동이 후원할 테니까 연세대 온라인 교육 플랫폼인 러너스를 통해서 임, 네, 러너스를 통해서 인문학 강좌를 그 개설해달라고 그런 부탁을 하셨죠.
아, 홈커밍 데이. 네. 음, Run Us. 네. 음, 음,
네, 어, 인문학 교수님께 한 분, 그리고 사회과학 교수님께 한 분, 이렇게 두 분에게만 드리는 간곡한 부탁이라고 하시면서 신신당부를 하셔서 제가 그만 마음이 흔들리다가 넘어가 버렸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는 이런 인문학 강좌 이런 데 익숙하지가 않은 사람이고 내성적인 학자인데, 덜썩 그 제안을 받고 나니까 공연미 삼백 석을 약속한 심봉사 심청이의 아버지 그런 심정이었죠.
네.
어, 이걸 어떻게 하지?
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어, 경험인데. 그리고 저는 원래 이렇게 그 교양 강좌 이런 데는 뜻이 없었습니다.
음.
떠먹여주는 그런 강좌는 제가 가는, 가는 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뭔가 좀 새로운 거, 창의적인 걸 해보고 싶어서 궁리하던 끝에 제가 지어낸 지금까지 일곱 권의 그 출간된 책을 텍스트로 해서 그 제가 잘 아는 그 박사과정 제자인 윤유석 씨하고 토론식으로 진행을 해보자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죠.
음.
예, 윤유석 씨는 그 젊은 세대인데다가 이런 그 영상에 대한 감각도 있고 또 본인이 실제로 유튜브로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해서 올리기도 그렇죠.
어, 유튜버이기도 하군요.
예. 그래서 제가 믿고 그 제안을 했고 그래서 둘이서 합심을 해서 그 예, 동영상을 한 학기에 걸쳐서 학교에서 촬영을 했죠.
어.
그래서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그 토론 스크립트와 또 실제 촬영 중에 주고받았던 그런 어떤 즉석에서의 대화와 토론을 다 잘 갈무리를 해서 책으로 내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사실은 이제 선생님의 저서들을 보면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를 해오신 게 많고, 저번에 그 역사적 분석 철학을 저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눴을 때도 좀 놀랐던 게, 어느 꼭지는 심지어 학부 때부터 내내 생각해 오셨던 거를 실으신 것도 있고, 사실 선생님의 작업 방식이 굉장히 좀 뭐랄까 영어로 아주 좀 deliberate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데 이번 케이스는 어떻게 보면 이제 코로나가 준 선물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 러너스라는 플랫폼이 결국엔 이제 온라인 플랫폼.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이제 비대면 시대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온라인 플랫폼으로 강의가 굉장히 많아졌고, 실제로 대학 강의가 다 줌으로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화상 강의였잖아요.
음, 네.
그것에 이제 끝 마무리, 그때 끝, 끝 어떤 그 끝물쯤에가 아닌가 싶은데, 이천이십이 년이면. 그런데 이제 그, 어, 홈커밍 데이를 맞아서 동문들이 이런 온라인 플랫폼으로 인문학과 사회과학 쪽에 뭔가 좀 가르침을 얻고 싶다. 그래서 그 수많은 인문학 하는 교수들 중에서 선생님을 이제 그 선생님께 의뢰를 드렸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께서 그 온라인 플랫폼으로 인문학 길잡이와 같은 그런 강좌를 이제 하시려던 중에, 하시려던 중에, 아, 이게 어떤 대화의 형태로 풀어보면 어떨까. 마침 또 이제 윤유석 씨가 그 선생님의 지도학, 지도학생 맞죠? 네, 그 지도학생으로 있었고, 또 이제 그 윤유석 씨의 어떤 이런 젊은 감각과 또 영상의 친화성, 또 이제 이 안에 내용을 보니까 또 굉장히 스마트한 친구더라고요.
맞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뭐 이래서 이제 시작을 하시게 됐던 거군요. 그래서 이게 책까지 나오게 됐다는 말씀으로 제가 이해를 하고, 근데 이게 한편으로는 선생님께서 우연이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제가 이제 선생님 책들을 사실은 거의 다 봤고, 그런데 선생님 책의 특징 중에 하나가 뒷부분에 꼭 이 토론, 대화 챕터를 넣으시잖아요. 그렇게 보면은 이게 한편으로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항상 어떤 그 대화하는 어떤 토론하는 꼭지를 꼭 넣으셨던 게 어떻게 보면 확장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받았는데.
네, 그런 면도 있죠. 음, 저는 이 대화 토론이 그 철학을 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어, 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대화 토론이 없는 그런 어떤 독백으로서의 철학은, 어, 결국은 지양되어야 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출발은 그 고독에서, 고독을 먹고 자라는 게 철학이지만 역시 공론장에 붙여서 검증과 반증을 동료 학자들을 통해서 받고, 어, 그걸 또 피드백해서 뭐 수선을 하고 버릴 건 버리고 하면서 철학이 성장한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그 책을 낼 때 그 책의 내용을 그 국내외 학계에서 발표했을 당시에 제가 받았던 피드백을 그대로 편집하지 않고, 어, 실어왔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어, 또 이번에 이 책의 그 어떤 의의랄지 특징이랄지라는 걸 생각해 보면 선생님이 기관에 출판을 하셨던 책을 또 테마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선생님의 각각의 저서들을 입문할 수 있는 길잡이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도, 어, 누구나 이제 책을 볼 때 그 책에서 저자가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저자가 이야기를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사실 하면서 이제 책을 보게 되니까, 어, 그런 점에서 또 큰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제가 이 책을 구상을 할 때 어, 베토벤과 브루크너의 교향곡들을 생각을 했습니다.
네.
베토벤의 구 번 교향곡의 그 마지막 악장에 보면 처음에 세 악장의 그 주요 테마가 사악장의 첫머리에 호출이 됩니다.
음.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그 주요 멜로디가 이렇게 어, 반복이 된 다음에 사악장이 시작이 되죠. 브루크너의 교향곡 오 번도 사악장에서 아마 베토벤의 영향을 받은 것 같은데, 어, 교향곡 오 번의 첫째, 둘째, 셋째 악장의 주요 동기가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네 번째 악장이 시작이 되는데, 네, 여하튼 베토벤의 구 번과 브루크너의 오 번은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그 브루크너 오 번. 네, 네.
제가 개인적으로 그 철학에 입문을 해서 그 한번 돌파해보고 싶었던 게 고전음악에서의 구 번이었어요. 그 고전음악에는 이런 속설이 있지 않습니까? 구 번 교향곡을 그 작곡을 한 사람은 뭐 그게 그 사람의 마지막 작품이 된다. 뭐 이런 이야기.
음.
근데 저는 아, 그만큼 구 번이라는 숫자가 되게 중요한 거고 거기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요. 공교롭게도 제가 이번에 낸 철학의 길이 저의 아홉 번째 저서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뭐 제가 의도해서 낸 책은 아니지만 그 저의 아홉 번째 책에서 그동안에 제가 출간한 책들을 이렇게 리뷰할 수 있었다는 게 저로서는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네요. 마치 베토벤 구 번 교향곡의 사 악장 초입에 일, 이, 삼 악장의 테마들이 재현이 되듯이, 소환 재현이 되듯이, 아, 이번 아홉 번째 책에 그 이전에 나왔던 여덟 권의 책들이 소환 재현이 되는 굉장히 그 재미있는 그 coincidence가 아닐까 생각도 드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다고 해가지고 선생님께서 이제 더 이상 책을 안 내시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네. 지금 제가 또 준비 중인 원고만 해도 여러 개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요거를 하나 일부로 하시고 여기까지를 이제 또 이 부가 또 이제 펼쳐지는 이제 그런 식의 저술 활동이 있으셔야 되지 않겠나.
네.
네, 베토벤은 구 번으로 끝났으니까. 그러나 이제 오-, 모차르트처럼 이제 교향곡을 이제 쓰시기를 뭐 저도 이제 한 사람의 독자로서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 이 책을 제가 이제 사실은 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책을 볼 때 아마 어, 이 책을 보시는 다른 독자분들도 좀 이런 같은 어려움을 겪으실 것 같아요. 뭐냐 하면 결국에는 이 책이 완전히 이해가 되려면 그 각각의 테마가 되는 책도 사실은 읽어야 완전히 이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선생님 일곱 권의 책을, 선생님 일곱 권의 책을 이제 테마로 하는데, 그렇게 되면 그 일곱 권, 조금 이제 일별을 하자면 그 데리다와 비트겐슈타인, 그리고 비트겐슈타인이 살아있다면, 크로스오버 하이데거, 그리고 동아시아 사유로부터 우리와의 철학적 대화, 우리 역사의 철학적 쟁점, 비트겐슈타인 새로 읽기를 다 읽어야 사실은 이 책을 전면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봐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책을 읽으려면 결국엔 여덟 권의 책을 읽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사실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어려움은 어떻게 독자들에게 좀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어, 그래서 그 각각의 책들을 그 토론하기 전에 그 매 챕터마다 이정표라는 섹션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섹션, 이정표라는 섹션에서는 어, 그 장에서 거론될 책을 어떻게 제가 구상을 했고 또 어떤 내용으로 집필을 했고 어, 무엇을 담으려 했는지 하는 것을 이렇게 요약 형태로 그 갈무리를 하나하나 해두었죠.
그, 그 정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그 본체, 본편을 읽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그 정도만 독자들은 일단 읽어도 필요한 만큼은 이- 이해 정도에 이르게 될까요?
뭐 사실 그 엄밀히 말하면 요약본이라기보다는 독자들에게 이렇게 영감을 주는 그런 그 촉매제?
네. 음.
예, 그런 역할을 기대했었죠.
아, 어. 일종의 마중물처럼.
맞습니다. 예.
네. 음, 그런, 그 사실은 뭐, 저도, 이제 뭐, 물론 선생님 책을 대부분 저는 사실은 읽어는 봤습니다만, 일곱 권의 책을 사실은 아주 엄밀히 읽지는 못했지만, 그 이전에 어, 통독은 했는데, 어, 다른 독자들에게는 어떻게 다가올까라는 사실 걱정은 조금 됐었어요. 처음에 이 책을 받아서 이제 읽기 전에. 근데 막상 또 읽어보니까 그거대로, 또 이거대로 또 독립적으로 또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물론 이제 아주 세세하게 이제 선생님이 어, 제출하신 개념들, 뭐 예를 들면 어, 비트겐슈타인을 통해서 본 모순 개념이라든가 아니면은 음, 인간의 얼굴을 한 자연주의 개념이라든가 혹은 뭐 이제 이인칭 시점, 이런 이런 이제 굵직굵직한 이 개념들을 아주 상세하게 이해할 수는 없을지라도 대체로 무슨 얘기로구나라는 거 정도는 윤곽을 그릴 수 있도록 구성이 돼 있어서 어, 사실 이 책을 읽으시는 독자분들이 꼭 다 일곱 권의 책을 꼭 다 읽어야겠다라는 부담감을 가지실 필요는 꼭, 물론 그러면 좋겠지만 그러실 필요는 없겠다 생각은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뭐 책이 잘 꾸려졌다고 할 수 있겠죠. 더구나 이제 편지 자체가 선생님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이게 이제 이정표, 이정표 길로 들어가며 그리고 길 위에서든가요? 길을 걸어가며 그리고 어,
길에서 잠시 쉬며.
길에서 잠시 쉬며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수강생들과의 토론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말 그대로 이제 그 오솔길을 굉장히 하이데거적이에요.
네.
그런 점에서 <laughs> 오솔길을 이렇게 걸어가는 식으로 그 구성이 돼 있는 것도 굉장히 재밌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선생님께서 제안하신 건가요? 아니면 출판사 측에서 제안을 한 건가요?
어, 이정표는 역시 하이데거의 작품 이름인데요.
네.
그건 제가 따온 거고 나머지 것들은 그 윤유석 씨의 제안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굉장히 그 감각도 좋은 친구네요, 그분이.
그렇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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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니까 이게 출판사 제안이 아니고 저자의 제안이군요.
네.
기본적으로. 아, 그렇군요.